안녕하세요, 펀드매니저 달링입니다. 아, 더워서 제가 오늘 아이스커피 하나 놓고 시작합니다. 아기상어 뚜르르뜨 대왕고래가 나타났다. 자, 오늘 분석해볼 회사는 넥스틸입니다. 투자 포인트는요, 대왕고래 프로젝트, 둘째 고배당, 셋째 valuation입니다. 설명 들어갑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Go go go! 투자 포인트 확인합니다. 첫째, 대왕고래 프로젝트입니다. 유월 이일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한 포항 영일만 석유탐사 계획, 일명 대왕고래 프로젝트로 지난달 우리나라 난리 났었죠. 이 프로젝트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난무하지만 주식시장 관점에서는 관련 기업에게 긍정적인 점은 사실입니다. 주식은 꿈을 먹고 살거든요. 한유, 한국이 산유국이라니. 자, 먼저 넥스틸 소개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설립, 설립된 삼십오 년 된 회사고요. 작년 팔월 상장했고 박효정 회장과 아들이 육십이 퍼센트 소유했습니다. 넥스틸은 강관만 만드는 회사입니다. 강관은 쉽게 말하면 쇠파이프입니다. 석유와 가스 개발할 때 땅에 구멍 뚫을 때 하고 지하에 있는 석유를, 석유와 가스를 지상으로 끌어올릴 때 사용하는 쇠파이프인데요. 쇠파이프. 석유와 가스 개발할 때 사용하는 유전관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 석유 운송에 사용되는 송유관 비중 이십오 퍼센트, 상하수도 배관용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주 먼 얘기지만 동해바다에 석유가 화, 석유 확인하려고 바다에 구멍 뚫는다는 말 나오면 시추공에 집어넣는 파이프 만드는 넥스틸 기대감 높아지겠죠? 둘째, 고배당입니다. 넥스틸은 작년에 한 주당 칠백 원의 배당금을 지급했습니다. 작년 말 주가가 칠천백육십 원이니까 약 십 퍼센트 수익률로 은행금리 감안하면 엄청난 고배당이죠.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이 년간 순이익이 이천칠백오십억이라는 점을 감안해도 상당히 주주, 주주 친화적인 회사입니다. 다만 올해 실적이 많이 감소해 배당금이 좀 많이 줄어들 수 있는 점은 기억해야 합니다. 자, 셋째, valuation입니다. 하나증권은 올해 넥스틸이 매출 오천삼백억, 영업이익 오백육십억으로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말 기준 퍼 다섯 배인데 역사적 valuation 기준으로는 좀 고평가 수준입니다. 올해 십일월 미국 대선 결과 석유와 천연가스의 화석연료를 우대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당선이 된다면 강관 가격이 상승하겠지만 당분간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작년 십이월 중순부터 사들이던 외국인과 투신, 연기금은 이번 대왕고래 뉴스로 주가 폭등하자 유월에 보유주식 대부분 다 팔고 나갔습니다. 상반기 실적 부진과 현 주가 수준을 감안하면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실적 확인하면서 하반기 좀 한참 이후에는 다시 유입될 것 같습니다.
자, 여담이지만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기관 투자자도 차트 봐요? 차트 많이 봐요? 기관 투자자라고 하면 투신, 보험, 은행, 연기금, 증권 등 너무 많은 회사가 있어서 그들이 모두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자산운용사와 투자신탁운용회사에 이제 십 년 넘게 일을 하면서 만났던 그 조단위 펀드 운영하는 펀드 매니저 선후배들을 기억해 보면은 차트는 크게 안 보는 것 같아요. 그 대형 운용사 펀드 매니저들은 어, 차트보다는 기업 분석에 집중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실적이 좋아지면 결국 주가는 오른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크게 바뀌는 산업, 작년, 작년까지는 뭐 이차전지, 올해는 화장품, 뭐 또는 수년간 적자가 나다가 흑자로 전환되면서 turnaround 하는 회사, 이제 이런 걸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차트는 우리가 만드는데? 이제 이런 우스갯소리도 하죠. 왜냐면 주식을 사면 차트, 당연히 차트 이렇게 올라갈 테니까요, 위로. 기관 투자자도 돈을 맡긴 뭐 국민연금이라든지 농협 같은 큰 금융기관이나 또 공모펀드 같은 경우는 펀드 수익률을 계속 분석하는 회사 눈치를 보기 때문에 사들이는 주식이 평균 매수 가격보다 많이 내리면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 회사 실적 추정을 다시 해보고 제가 주식을 사려고 이제 주식을 매수하던 시점하고 차이가 별로 없으면 자신 있게 더 사들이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이 말하는 이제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반등하는 경우가 많아요. 평균 매수 단가 이제 그쪽에서 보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는 차트 분석보다는 좋아지는 산업, 좋아지는 회사를 찾고 공부하는 것이 수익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펀드매니저 달링, 제 유튜브 열심히 보시면서 공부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자, 펀드매니저 친구인 저 달링과 함께 재미나고 유익한 정보를 얻으셨습니까? 저는 주식을 파세요! 라고 추천하는 것이 아니고 넥스틸 관심 있다면 놓치지 말아야 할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친구가 되려는 마음으로 오늘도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펀드매니저 달링 많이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